볼살 꺼진 오십 대 이 머리 하면 얼굴이 올라갑니다. 볼살이 꺼지면 얼굴이 왜 더 처져 보일까요? 실제로는 살이 빠졌는데 인상은 오히려 피곤해 보인다는 분들 많죠. 근데 머리 스타일 하나만 바꿔도 살 빠졌어 라는 말 듣게 만들 수 있어요. 오십 대 이후에는 볼살이 빠지면서 광대 아래가 비어 보이고 턱선이 흐릿해지면서 입꼬리가 내려간 것처럼 보입니다. 그래서 같은 표정이어도 길고 처진 인상이 강해져요. 이럴 때 필요한 건 얼굴선을 위로 끌어올리는 구조예요. 특히 얼굴 옆쪽에서 어느 지점을 살려주면 광대 아래가 자연스럽게 채워지고 턱선이 또렷해집니다. 한마디로 앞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쓱 올라가 보이게 만드는 포인트죠. 여기에 한 가지 조절이 더 들어가면 효과가 배로 커집니다. 같은 사람이라도 이 조합을 쓰면 마치 리프팅 필터 켠 것처럼 인상이 달라져요. 지금 거울로 본인 머리를 체크해 보세요. 옆 라인에 힘이 없고 윗부분이 납작하면 얼굴이 길어 보이고 볼 꺼짐이 더 강조돼 보여요. 반대로 오늘 말씀드린 포인트를 쓰면 볼이 빈 부분이 보완되고 시선이 위로 올라갑니다. 핵심은 간단합니다. 옆에서 받쳐주고 위에서 끌어올리고 한 곳을 살짝 바꿔 앵커를 만드는 것. 이 세 가지 흐름이 동시에 들어가야 진짜로 차이가 나요. 한쪽은 그냥 내려앉은 머리, 다른 한쪽은 이 방법을 쓴 머리. 같은 얼굴인데도 동안 느낌이 확 살아납니다. 정답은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면 공개됩니다.